大家好，我叫李美静, 예, 중국어 강사 이미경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오늘도 중국어 수업 재밌게 해보아요. 예, 항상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예, 오늘은 가게에서 물건을 사시고 주문하는 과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각 문장 두 번씩 읽을게요. 예. 服务, 아, 소리가 틀렸네요. 服务员，服务员，多少钱？多少钱？咖啡40块，咖啡40块，茶38块，茶38块。我刷信用卡，我刷信用卡。这是我的信用卡，这是我的信用卡。谢谢，谢谢。欢迎再来，欢迎再来。 예, 服务员, 예, 服务员, 예. 그대로 읽으면, 우리말로 읽으면 복무원이에요. 예, 그런데 이제 중국어에서는 서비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나타낼 때 직원은 服务员 합니다. 이렇게 부를 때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식사하시고 이제 또 가게 또 다른 거 주문하시고 그 저기 하고 싶으실 때 우리 직원, 그 음식점에서 직원 부르시죠. 우리 한국 분들은 뭐 이모님 뭐 이렇게 부르시는데 중국어에서는 服务员 하시면 됩니다. 간혹 어떤 교재에 보면은 服务员하고 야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이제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패턴으로 이제 해석을 해 놓았는데, 예, 직업을 나타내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음식점 직원, 가게 직원을 부르는 말이에요. 근데 우리는 잘 안 써요. 그러니까 직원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多少钱 아시죠? 그동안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공부는 항상 반복이에요. 저도 그래요. 항상 공부하시고 한동안 안 쓰시면 잊어버립니다. 多少钱 얼마입니까? 예, 본인이 사신 물건 가격, 직원분 多少钱 얼마입니까? 근데 咖啡 아시죠? 역시 많이 했어요. 咖啡40块，40块. 예, 이 사하고 열십자하고 발음이 유사해요. 四 이제 내뱉듯이 하시면 돼요. 四. 근데 이제 열십은 우리가 흔히 권설음이라 해서 혀를 안쪽으로 혀끝을 넣으시고 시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처음 공부하실 때 아마 저하고 같이 공부하셨을 거예요. 4입니다. 四. 열십은 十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40 조금 같이 들리면서도 다릅니다. 块 다시요. 40块. 중국 돈 40원이에요. 커피는 40원이고요. 茶38块. 茶38块. 예, 차는 38원입니다. 이죠. 예, 지난 시간에도 공부했어요. 돈에는 块라는 단위가 적혀져 있지 않습니다. 원, 예, 웬, 예, 이렇게 되고요. 보통 이제 이 글자, 우리가 쓰는 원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돈에는 실질적으로 이 글자가 이 단어가 적혀져 있어요. 그래도 중국인들은 块로 읽는다는 거 다 아시죠? 예, 커피는 40块 40원이고요. 차는 38块 38원입니다. 예, 그동안 우리 커피, 차 많이 해보셨어요. 그러면 이제 다른 것도 사실 수 있겠죠. 여기 읽어보겠습니다. 果汁, 果汁. 아, 한자를 보시면 이해하실 거예요. 과즙. 우리는 흔히 주스라고 그러죠. 예. 우리는 그냥 영어를 받아들여서 주스 하는데 중국어는 그렇게 되는 거 안 되는 거 아시죠? 果汁, 예. 예, 과즙, 주스예요. 그러니까 주스면은 주스를 사셨다 하면은 果汁多少钱? 주스는 얼마인가요? 하면은 여기 이제 예를 들면 40원이면 40块, 38원이면 38块 이렇게 하겠죠. 또 하나 있겠습니다. 좀 발음이 어려워요. 예, 우리는 흔히 이제 생수라고 하는데 저도 중국에 연수 가서 깜빡 실수해서 우리식으로 생수, 그래도 한자니까 되겠지 하고 생수 했더니 중국 분이 못 알아들으시는 거예요. 중국에서는 생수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. 있겠습니다. 矿泉水 어렵죠, 좀. 矿泉水. 예. 여기 우 발음을 살려주셔야 돼요. 어떻게 보면 쾅이에요. 이거 보세요. 쾅. 한 번 더요. 쾅. 그 다음에 치역, 여기는 어디, 예, 공부하신 분은 다 아실 거예요. 웬이죠. 그런데 자음, 지, 치, 시에 위, 외, 웬, 인이 오면은 분명히 위, 외, 웬, 인이지만 점을 지어버린다는 것을 공부하셨어요. 예. 그래도 알아보시고 웬으로 점은 지어져 있지만 웬이에요. 이거 우리 이게 웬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치하고 웬이 만나니까 촤입니다. 이거 보세요. 촤, 泉, 예. 물숫자 水, 水 하셔도 되고 좀 水 하셔도 돼요. 예. 근데 우리 음으로 읽으면은 광천수, 예, 광천수가 되는데 생수, 저처럼 실수하지 마시고요. 생수하지 마시고, 예, 생수를 우리 물에 요즘 잘 사서 드시죠. 페트병에 담아져 있는 그 물 다시 한번요. 矿泉水 한 번 더요. 矿泉水. 예, 이렇게 주스, 생수. 우리는 생수 하는데 중국에서는 광천수 합니다. 예. 그래서 여기서는 커피하고 차를 사셨어요. 그 다음입니다. 我刷信用卡.我刷信用卡. 예. 신용카드 비슷하죠? 예, 신용카드입니다. 우리는 그냥 카드 그러시는데, 이 카드로 계산하다 할 때 이 刷라는 동사를 사용합니다. 원뜻은 솔로 닦다, 솔 그런 뜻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신용카드 이렇게 계산할 때 이렇게 긁죠. 마치 솔처럼 긁는다 해서 신용카로 계산하겠습니다를 읽겠습니다. 刷信用卡. 한 번 더요. 刷信用卡. 예. 그래서 신용카로 우리 흔히 또 우리도 그죠. 신용카로 긁겠다. 그러니까 신용카로 계산하겠습니다. 这是我的信用卡。这是我的信用卡. 그러니까 간단하죠? A B 패턴이죠. 예. 这 이것은 我的信用卡.我가 이제 수식했습니다. 나의 신용카드, 신용카드입니다. 이거 저기 직원한테 주시면서 이게 그냥 제 거예요. 제 신용카드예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역시 직원이 예, 谢谢 계산 끝나고 谢谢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가게에서는 손님한테 또 우리는 또 오세요 그러죠. 중국어에서는요 읽겠습니다. 欢迎再来.欢迎再来. 예. 그러니까는 직역을 하면은 다시 오시는 것을 환영합니다. 우리는 또 오세요 그러시죠. 예, 중국에서는 欢迎再来 이렇게 돼요. 예. 여기서는 커피, 차 이렇게 사셨어요. 또 이제 그동안 많이 못 보셨던 단어, 주스, 우리는 주스라고 하는 果汁, 果汁, 예, 기억하세요. 그대로 읽으면 과즙이죠. 우리도 쓰긴 하는데 그래도 영어로 그대로 주스 하죠. 또 한 번요, 생수입니다. 矿泉水,矿泉水. 예, 저처럼 생수하지 마시고요. 矿泉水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예, 그리고 또 하나, 刷信用卡. 예, 신용카드로 긁겠다 이렇게 됐는데, 만약에 여기 이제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게 그 양치질 아시죠? 여기 이게 이빨 아자가, 우리는 주로 이빨 치자를 쓰는데 중국은 아자를 씁니다. 이 아가 자음 없이 표기되니까 이가 y로 바뀐다는 걸 아시죠? 야입니다. 야, 예. 아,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요. 죄송해요. 틀렸네요. 쏴 일성이네요. 알겠습니다. 쏴야. 어쩌죠? 그동안 그러니까 아까 신용카드 계산하다도 그렇죠. 쏴 신용카드. 예, 쏴 일성입니다. 죄송합니다. 쏴야, 쏴야. 예. 이빨을 솔로 닦다. 우리식으로는 양치질하다 이겠죠. 예. 우리가 일상생활 역시 자주 쓰는 단어, 행동이죠. 그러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죠. 쏴야, 예. 쏴야. 신용카드로 계산하다. 쏴 신용카, 쏴 신용카입니다. 예. 오늘은 제가 좀 실수를 좀 했네요. 죄송합니다. 对不起. 예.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再见.